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우리 리나스타님이 봤을 때는 이 중국 소비주 과연 지속성이 좀 있을까요?
아, 저도 일단은 한, 아, 몇 주, 몇 달간은 좀 그래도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은 하지만 그 이후에 나중에 또 시장에서 주도주가 나중에 탄생을 하게 되면 사실 조금 시장에 관심 잃을 부분은 꼭 참고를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저희 십일월 들어서 코스피가 점차적으로 올라온 부분을 많이 확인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어, 차근차근 올라온 부분이 시월 달에 많이 하락을 했던 부분을 지금 채우면서 올라온 거지, 어, 지금 계속적으로 시장에 대한 내용을 보다 보면 어떤 뚜렷한 모멘텀이 있지는 않아요. 어떤 이슈를 쫓아서 그, 어, 종목들만 오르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그냥, 어, 시월 달에 많이 낙폭을 했던 부분을 좀 회복하면서 올라가는 부분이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슈 찾기 놀이를 좀 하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지금, 어, 우리 장 같은 경우는 뭐 중국장 그리고 미국장의 움직임에 따라서 뭐 애플이라던가 뭐 최근에 뭐 중국의 뭐 아까 말씀하신 광군제라던가 이런 부분을 따라가면서 지금 시장이 움직이지, 어, 얘네가 어떤 뚜렷한 자기네들만의 색깔을 가지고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즉 모멘텀이 어떻게 보면은 없기 때문에 이 중국 관련한 소비주들이, 어, 하나의 이슈로서 쫓아가면서 사람들이 좀 매수를 할 수도 있다는 부분은, 어, 저는 이, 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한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올라갈 수 있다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 다만, 어, 좀 아까도 말씀 우리 적토마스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뭐 뚜렷한 좀 두, 주도 업종들이 만약에 선별이 되고 나면은 그 이후부터는 조금 시장에 관심이 잃을 수 있다는 부분은 또 염두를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사실 이 화장품 관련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이 업종이 뭐 새로운 시장을 지금 개척하는 게 아니고요. 그다음에 뭐, 어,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낸 게 아닙니다. 사실 그냥 원래 있었던 시장을 되찾아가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되찾아가고 난 이후에 지금 업종 내에서 또 대장주가 누군지를 꼭 선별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장도 지금 보니까 화장품주들 중에서 코스맥스랑 한국콜마 같은 경우는 빨간불을 켜주면서 올라갔는데 뭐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또 오늘장 일 퍼센트대 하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업종 내에서도 또 주도주를 잘 선별을 해서, 어, 꼭 투자를 하셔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